유언장을 찢어버린 날. 나는 죽을 준비를 다 끝냈다. 장례 절차, 재산 분배, 마지막 인사, 심지어 유언장까지. 그런데 그날 이후 나는 그 유언장을 찢어버렸다. 병원의 냉정한 선고. 내 나이 72세, 심장질환으로 매달 병원 문턱을 오고 가고 3년 전부터 심장이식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지만 연락은 없었다. 의사의 차가운 말 한마디. 이번 겨울 힘들 수 있습니다. 귀가길에 병원 복도에서 마주친 환자들, 말없이 내려다본 두 손, 그리곤 또 힘없이 집으로 돌아온다. 유언장을 쓰는 밤. 집으로 돌아와 서랍에서 오래된 봉투를 꺼낸다. 재산 정리, 장래 소망, 자녀들에게 남기는 말을 적는다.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적는다. 내가 떠나더라도 울지 말고 잘 살아라. 글을 쓰는 동안 창밖엔 겨울비가 내리고 벽시계 초침 소리만 들린다. 봉투를 서랍 깊숙이 넣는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진다. 뜻밖의 전화. 며칠 후 오후 3시경 병원에서 전화가 온다. 수술 가능한 심장이 나왔습니다. 바로 오실 수 있나요? 머릿속이 하얘지고 기쁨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온다. 택시를 타고 병원 가는 동안 지나가는 풍경이 유난히 선명하게 보인다. 수술 전의 긴 밤. 병원 도착 후 수술 동의서에 서명을 하고 대기실에서 마주친 젊은 간호사가 할아버지 꼭 성공하실 거예요. 수술 전날 밤 병실에서 창밖을 보며 지난 인생을 떠올려진다. 첫 월급날 어머니께 사드린 코트며 군 복무 중 받은 첫 휴가, 아내와의 첫 여행지, 손주와의 놀이터 산책하던 시간들, 죽음과 삶의 경계. 수술실 앞 차가운 공기와 심장박동 소리가 들린다. 마취 직전 혹시 못 깨어나면 유언장이 마지막 인사가 되겠지라는 생각에 마취 속에서 어린 시절 골목길을 뛰어다니는 꿈을 꾼다. 어머니가 멀리서 웃으며 부르고 계셨으며 손주들이 두 팔을 벌리고 내게로 다가온다. 눈을 뜬 순간 수술은 아주 잘 되었다고 한다. 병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아침 햇살이 들어오고 심장이 다시 뛰는 소리가 들린 듯하다. 의사가 말을 한다. 박 선생님, 이제 다시 시작이네요. 유언장을 찢다. 퇴원 후 집에 돌아와 서랍에서 유언장을 꺼내본다. 유언장 봉투를 열고 나는 유언장을 조용히 찢어버렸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다시 살아갈 거다. 다시 시작하는 인생의 첫걸음. 매일 아침 10분 걷기 시작하였고 오래 연락 끊긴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고 손주와 함께 사진 찍었다. 작은 행복들이 하루를 채워가기 시작했다. 엔딩 메시지. 세상을 아름다우며 희망이 있다. 나는 유언장을 찢었다. 그리고 오늘 내 마음에 새 유언을 썼다.
하루라도 웃으며 살아라.